조용한 시간에 당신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서 이렇게 찾아왔어요. 혹시 요즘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? 친구가 점점 줄어드는 것 같아. 언제부턴가 연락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. 혹시 나만 그런 걸까? 그 질문, 사실 많은 사람들이 속으로만 꾹꾹 눌러 담고 있는 마음이에요. 오늘은 그 이야기, 우리 함께 나눠보면 어떨까요? 첫 번째, 친구의 의미는 변해간다. 어릴 땐 친구가 참 많았죠. 학교길에 떡볶이 먹고, 같은 드라마 보면서 밤새 수다 떨고, 그냥 같은 반이라는 이유만으로 친해졌던 시절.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린 점점 친구라는 단어의 의미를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. 그냥 잘 맞는 사람보다는 삶을 함께 이해해주는 사람, 속마음을 꺼내도 괜찮은 사람, 그런 사람을 친구라고 느끼게 돼요. 그래서 자연스럽게 곁에 남는 사람의 수는 줄어듭니다. 그건 슬픈 일이 아니라 관계가 깊어졌다는 증거일지도 몰라요. 두 번째, 혼자라는 건 꼭 외로운 게 아니다. 우린 종종 혼자 있으면 외롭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요, 혼자라는 건 반드시 외로운 게 아니에요. 오히려 혼자 있는 시간이 더 편안한 사람들이 있죠. 조용히 차 한 잔을 마시며 생각을 정리하고 스스로를 들여다보는 시간. 그건 외로움이 아니라 고요함이에요. 반대로 사람들과 함께 있어도 외로운 순간 경험해 본 적 있으시죠? 말은 하고 있는데 마음이 전혀 닿지 않는 느낌. 그럴 땐 여럿이라는 숫자가 위로가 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중요한 건 사람의 수가 아니라 내 마음의 상태예요. 나는 지금 내 마음과 잘 지내고 있는가? 그 질문에 응, 괜찮아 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혼자 있어도 충분히 평안할 수 있어요. 세 번째, 관계는 질이 더 중요해진다. 나이를 먹으면서 우리는 에너지가 더 소중하다는 걸 느끼게 돼요. 예전엔 연락 끊기면 서운하고 내가 뭘 잘못했나 고민했지만 지금은 그냥 그럴 수 있지 하고 넘기게 되죠. 억지로 맞추는 관계보다는 말 안 해도 편안한 거리감이 더 소중하다는 걸 알아가요. 그리고 어느 순간 진짜로 소중한 관계는 몇 개 안 되지만 그 몇 개가 내 삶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있다는 것. 우리는 그걸 깨닫는 중이에요. 관계는 많음이 아니라 깊이라는 걸. 혼자여도 괜찮습니다. 혹시 지금 난 왜 친구가 없지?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걸까? 스스로를 자꾸 작게 만들고 있었다면 이 말 꼭 전하고 싶어요. 혼자여도 괜찮아요. 지금 내가 나와 잘 지내고 있다면 그게 진짜 괜찮은 삶이에요. 외로움이 찾아올 땐 이렇게 작은 목소리로라도 마음을 나누는 것도 하나의 연결이 되잖아요. 혼자 있어도 우리는 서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. 당신은 혼자가 아닙니다. 오늘 이야기 조금은 마음을 덜 무겁게 해주었길 바랍니다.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.